맨시티와 왓포드의 경기가 팔 대 영으로 끝났습니다. 팔 대 영. 일단 제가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은 아스날은 지난주에 왓포드한테 이 대 이로 비겼는데 에휴, 에휴, 뭐 축구 커뮤니티 반응이나 봅시다. 펩시티 저래놓고 또 챔스 원정 가면 처발림. 십 대 이. 아니 갑자기 이렇게 패시면 어떡합니까? 생각도 못했네 이거는. 한 경기에 어떻게 칠 대 영이 되냐? <laughs> 인천, 인천이 나쁜 놈들아. 야, 이피엘에서 일곱 골 이상 나오기 정말 힘들지 않냐? 아, 아니 아니 아스날을 갑자기 왜 이렇게 패버리지? 크, 역시 우리 팀이다. 크, 일곱 번째 골 달달하고요. 어, 어라? 나 어째서 <laughs> 미네이랑의 비극이죠? 일곱 골에 이제 트라우마가 있는 거야 브라질인들? 음, 맨시티 공격력 개 거품이네. 살, 살려줘 살려줘 제발 살려줘 제발. 일곱 골 먹혀서 우는 노란색 유니폼 팬. 브라질. 음, 브라질도 두드려 맞네요 아스날이랑. 맨시티 저렇게 해도 챔스는 에이. S 모나코 팔 강 진출. 음, 왜 이렇게 아스날이 두드려 맞지? 오늘 펩시티 전술 떴다. 세 골 넣으면 네 골. 아, 이 또 바꿨네. 이걸 편집을 했네. 합성을 해놨네. 우리 수비 라인에서 세 골을 넣으면 공격진이 네 골을 넣으면 됩니다. <laughs> 세 골 넣으면 네 골 더 넣으면 된다. 하지만 한 골 더 넣어가지고 팔 대 영으로 끝났죠. 오피셜 맨시티의 십팔 분 오 대 영은 이피엘 역사상 최단 기록, 최단 기록, 최단 기록이라고 합니다. 왓포드가 쓸 수 있는 최후의 수단, 몰, 몰수패. 차라리 팔 대 영으로 지는 것보다 몰수패가 낫다. 그렇네. 사실상 이번 시즌 이피엘 우승팀. 어, 킹리. 팔 대 영으로 왓포드를 이긴 맨시티를 잡은 노리치를 잡은 번리. 그렇습니다. 이 시각 팀. 아, 오늘 아스날 왜 이렇게 두드려 맞지? 십삼 십사 시즌부터 이피엘 빅식스가 기록한 해트트릭 횟수 갑자기 쳐맞는 맨유. 와, 맨유가 진짜 영 회야 영 회? 빵개라고? 해트트릭을 몇 년이야 이게? 육 년 전부터 한 번도 못한 거야 그럼? 오, 이거는 저도 처음 알았네요. 지금 아스날 팬으로 합류하면 좋은 점! 그냥 이기기만 해도 기쁨. 와, 인정합니다 여러분. 아스날로 오세요. 근데 언제 기쁠 수 있나요? 합류하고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내일 이기지 않을까요? 이게 제 평가만 안 당했으면 좋겠다. 저 깃발 뽑는 한 명 맨시티행!
아, 오늘 아스날짜리 굉장히 많은데? 음, 콜라시나치가 일 등이네요. 여덟 골 뭐라고? <laughs> 이번, 이번 건 제대로 들었잖아. 오피셜 맨시티 이피엘 한 경기 최다 골차 이 위 기록 달성. 일 위는 아홉 골 차로 이 구십오 년 삼월 사일에 맨유가 입스위치 타운 상대로 구 대 영으로 승리했고요. 이 위 여덟 골 차는 이렇습니다. 야, 이게 참 쉽지 않은 기록인데 맨시티가 해냈네요. 요즘 유학생들 학점 위험. 평점이 어떻게 학점급으로 나오냐. 야, 사 점대 평점, 수비진 전부 사 점대 평점이에요. 내 학점이 이랬으면은 좋겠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 사실 오늘 토트넘 경기 말고 이 커뮤니티 반응을 할 줄은 몰랐는데 맨시티가 팔 대 영으로 이겨버렸어요. 아스날이 좀 많은 관심을 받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아까 그래도 있었는데 혹시 아스날 팬 하실 분 없나요? 아직 팬 안 정했으면 아스날 팬 하시라고요. 하하.